왕이 있는데도 진짜 권력은 왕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고려시대 한 남자가 23년간 왕 4명을 갈아치우며 나라를 지배했습니다. 왕들은 그저 허수아비였고 진짜 주인은 따로 있었죠. 그의 이름은 최충헌. 오늘은 왕보다 강했던 이 남자의 파란만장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1149년 한 무신 가문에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최충헌이었고 아버지는 최원호라는 무신이었습니다. 최충헌이 태어난 시기에 고려는 겉으로는 평화로워 보였지만 안으로는 심각한 갈등이 쌓여가고 있었습니다. 당시 고려는 철저한 문신 우대 사회였습니다. 과거 시험을 통해 관료가 된 문신들은 높은 지위와 권력을 누렸지만 무신들은 아무리 전쟁에서 공을 세워도 제대로 대우받지 못했습니다. 무신들은 문신들의 호의나 자비를 하는 존재로 취급당했고 심지어 문신들로부터 모욕과 구타를 당하는 일도 비일비재했습니다. 이러한 차별은 세월이 흐를수록 무신들의 분노를 키웠고 결국 폭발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치달았습니다. 1170년 최충헌이 21세가 되던 해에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의종이 보현원이라는 곳으로 행차하던 중 정중부, 이의방, 이고 등의 무신들이 쿠데타를 일으킨 것입니다. 이 사건의 직접적인 도화선은 문신 할례가 무신 이소응의 수염을 불로 지지는 사건이었는데, 이는 오랫동안 쌓여온 무신들의 분노가 폭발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무신정변은 순식간에 진행되었습니다. 반란을 일으킨 무신들은 문신들을 무차별적으로 살해했고 의종을 폐위시킨 후 그의 동생 명종을 새로운 왕으로 옹립했습니다. 이날 개경의 거리는 피로 물들었고 수많은 문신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100년 가까이 지속되어 온 문신 중심의 귀족 사회는 하루아침에 무너졌고 무신들이 권력을 장악하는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하지만 무신 정권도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정중부가 권력을 잡았지만 곧 경대승에게 제거당했고 경대승이 죽자 이의민이 권력을 차지했습니다. 무신들 사이에서도 끊임없는 권력 투쟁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최충헌은 이러한 혼란의 시기를 지켜보며 성장했고 자신만의 권력 장악 방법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1196년 당시 고려의 실권자는 이의민이었습니다. 이의민은 매우 독특한 인물이었는데 그는 원래 경주의 한 사찰에 딸린 노비 출신이었습니다. 신분제가 철저했던 고려 사회에서 노비가 최고 권력자가 되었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이의민은 무신정변의 혼란을 틈타 무예와 처세술로 출세 가도를 달렸습니다. 그는 정중부 시절부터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고 경대승 사후 권력의 공백기를 이용해 최고 권력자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의 낮은 출신은 많은 무신들에게 불만의 대상이었습니다. 특히 명문 무신 가문 출신들은 노비 출신인 이의민이 자신들 위에 군림하는 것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이의민은 이러한 불만을 잘 알고 있었기에 더욱 폭압적으로 권력을 행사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조금이라도 위협이 될 만한 인물들을 가차없이 제거했고 공포 정치를 통해 권력을 유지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식은 오히려 더 많은 적을 만들었고 그의 권력 기반을 약화시켰습니다. 최충헌은 이러한 상황을 예리하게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의민의 권력이 견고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취약하다는 것을 간파했습니다. 많은 무신들이 이의민에게 불만을 품고 있었고 단지 대안이 없어서 복종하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최충헌은 자신이 그 대안이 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최충헌에게는 든든한 동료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의 동생 최충수였습니다. 형제는 서로를 깊이 신뢰했고 이의민을 제거하기 위한 계획을 은밀하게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이의민에게 불만을 품은 다른 무신들과도 접촉하며 세력을 규합했습니다. 모든 준비는 철저하게 비밀리에 진행되었고 이의민은 자신에게 다가오는 위기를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1196년 운명의 날이 찾아왔습니다. 최충헌과 최충수 형제는 마침내 거사를 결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들은 이의민이 경계를 늦추는 순간을 노렸고 기습적으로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쿠데타는 신속하고 잔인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최충헌의 부하들은 이의민의 저택을 급습했고 이의민은 저항할 틈도 없이 살해당했습니다. 노비 출신에서 최고 권력자까지 올랐던 그의 극적인 인생은 그렇게 비극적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최충헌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의민의 일족과 측근들을 모두 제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의민의 아들들과 형제들, 그리고 그를 지지했던 무신들이 차례로 숙청되었습니다. 최충헌은 후환을 남기지 않기 위해 철저하게 이의민 세력을 뿌리 뽑았습니다. 이는 매우 냉정하고 잔인한 결정이었지만 최충헌은 권력을 장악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과정이 필수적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쿠데타가 성공한 후 최충헌은 고려의 새로운 실권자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전의 권력자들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권력을 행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정중부, 경대승, 이의민 모두 폭력과 숙청으로 권력을 유지하려다가 결국 같은 방식으로 제거당했습니다. 최충헌은 이들의 실패에서 교훈을 얻었고 보다 체계적이고 지속가능한 권력 구조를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최충헌의 가장 영리한 선택은 왕조 체제를 유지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스스로 왕이 되거나 새로운 왕조를 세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왕은 그대로 두되 실질적인 모든 권력은 자신이 장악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이는 여러 면에서 현명한 전략이었습니다. 첫째, 형식적으로는 전통적인 왕조 체제를 유지하기 때문에 명분상의 정당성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둘째, 왕이 있기 때문에 외교적으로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중국의 송나라나 금나라와의 관계에서도 고려는 여전히 왕이 다스리는 정상적인 국가로 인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셋째, 모든 책임은 왕에게 돌리고 자신은 배후에서 안전하게 권력을 행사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재위 중이던 왕은 명종이었습니다. 명종은 1170년 무신정변 때 무신들에 의해 옹립된 왕으로 이미 오랫동안 실권 없는 왕노릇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명종은 최충헌의 권력 독점에 불만을 품었고 때때로 자신의 의견을 주장하려 했습니다. 최충헌은 이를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1197년 집권한 지 1년 만에 최충헌은 명종을 폐위시키는 대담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명종은 왕위에서 쫓겨나 강화도로 유배되었고 그곳에서 1202년에 쓸쓸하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명종을 폐위시킨 최충헌은 그의 동생인 신종을 새로운 왕으로 옹립했습니다. 신종은 최충헌이 자신을 왕으로 만들어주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에 최충헌의 뜻에 순종적이었습니다. 그는 1204년까지 재위했지만 실제로는 아무런 권한도 행사하지 못했습니다. 국가의 모든 중요한 결정은 최충헌이 내렸고 신종은 단지 그 결정을 형식적으로 승인하는 역할만 했습니다. 신종이 재위 7년 만에 죽자 그의 아들 희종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희종은 젊고 야심찬 군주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버지와 삼촌이 최충헌에게 무력하게 당하는 것을 보며 자랐고 왕권을 회복하고 싶다는 강한 욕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희종은 은밀하게 최충헌을 제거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는 자신을 지지하는 신하들과 접촉하며 쿠데타를 모의했습니다. 하지만 계획은 실행에 옮겨지기 전에 발각되고 말았습니다. 최충헌은 자신만의 정보망을 가지고 있었고 궁궐 안팎의 동향을 항상 감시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1211년 최충헌은 가차없이 희종을 폐위시켰습니다. 희종은 강화도로 유배되었고 그곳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최충헌은 희종의 조카인 강종을 새로운 왕으로 세웠습니다. 강종은 희종의 실패를 교훈 삼아 최충헌에게 절대 복종했습니다. 1213년 강종이 죽자 그의 아들 고종이 즉위했습니다. 고종은 최충헌이 세운 네 번째 왕이자 마지막 왕이었습니다. 고종은 즉위할 때 겨우 21세의 젊은 나이였고 최충헌의 권위에 감히 도전할 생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최충헌은 23년의 집권 기간 동안 무려 4명의 왕을 교체했습니다. 이는 최충헌이야말로 고려의 진정한 주인이었음을 명백하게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왕들은 최충헌의 뜻에 따라 세워지고 폐위되는 꼭두각시에 불과했습니다. 최충헌의 권력 구조에서 가장 독특하고 중요한 기구는 바로 교정도감이었습니다. 이는 그가 자신의 저택에 설치한 정치기구였는데 실제로는 국가 최고 의사결정 기관으로 기능했습니다. 교정도감이라는 이름은 정사를 바로잡는 기관이라는 의미였습니다. 명목상으로는 국정을 개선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임시 기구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최충헌이 국가를 통치하는 핵심 도구였습니다. 이곳에서 인사, 재정, 군사, 외교 등 국가의 모든 중요한 정책이 논의되고 결정되었습니다. 교정도감의 운영 방식은 매우 체계적이었습니다. 최충헌은 자신이 신뢰하는 문신과 무신들을 교정도감의 관리로 임명했고 이들과 함께 국정을 논의했습니다. 중요한 사안이 발생하면 먼저 교정도감에서 논의가 이루어졌고 최충헌이 최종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런 다음 그 결정사항이 궁궐로 전달되었고 왕은 단지 형식적으로 승인하는 역할만 했습니다. 이는 매우 기묘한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국가의 정책이 왕궁이 아니라 신하의 집에서 결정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관료들은 왕이 아니라 최충헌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노력했고 중요한 보고도 왕보다 최충헌에게 먼저 올라갔습니다. 고려는 형식적으로는 왕조국가였지만 실질적으로는 최충헌의 개인 통치 체제로 변모했습니다. 교정도감의 존재는 최충헌의 권력이 개인적 폭력이나 군사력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제도화된 통치 시스템으로 발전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이전의 무신 권력자들과 최충헌의 가장 큰 차이점이었습니다. 정중부나 이의민은 주먹과 칼로 권력을 유지했지만 최충헌은 조직과 제도로 권력을 안정화시켰습니다. 교정도감이 최충헌의 정치적 권력 기반이었다면 도방은 그의 군사적 권력 기반이었습니다. 도방은 최충헌이 조직한 사병 집단으로 그 개인에게만 충성하는 무력 조직이었습니다. 도방의 규모는 상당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정확한 숫자는 기록에 남아있지 않지만 최충헌이 필요할 때마다 신속하게 군사력을 동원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수백 명에서 수천 명 규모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도방의 구성원들은 최충헌으로부터 직접 녹봉을 받았고 그의 저택과 가족을 경호하는 동시에 그의 명령을 실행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도방의 존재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졌습니다. 국가의 정규군은 명목상 왕의 군대였지만 최충헌은 자신만의 독립적인 무력을 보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누구도 최충헌에게 함부로 도전할 수 없게 만드는 결정적 요인이었습니다. 도방은 단순한 경호 조직이 아니었습니다. 최충헌이 정적을 제거하거나 반란을 진압할 때 도방이 동원되었고 왕을 폐위시킬 때도 도방의 무력이 사용되었습니다.
희종이 최충헌을 제거하려던 계획이 발각되었을 때 도방의 군사들이 궁궐을 포위하고 희종을 끌어내린 것도 이들이었습니다. 또한 도방은 최충헌의 권위를 가시적으로 보여주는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최충헌이 거리를 지나갈 때면 수많은 도방 군사들이 그를 호위했고, 이는 그의 권력이 얼마나 막강한지를 모든 사람들에게 각인시켰습니다. 사람들은 최충헌의 행렬을 보며 두려움을 느꼈고 감히 그에게 대항하려는 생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최충헌 사후에도 도방은 계속 유지되었고 그의 아들 최우와 이후 최씨 정권의 권력자들도 도방을 통해 군사력을 장악했습니다. 도방은 최씨 정권이 60년 가까이 지속될 수 있었던 핵심 요인 중 하나였습니다. 최충헌은 권력욕에만 사로잡힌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집권 직후인 1196년 봉사십조라는 유명한 개혁안을 명종에게 올렸습니다. 비록 그가 막 명종을 자신의 꼭두각시로 만든 직후였지만 이 개혁안은 당시 고려 사회의 여러 문제점들을 날카롭게 지적하고 해결 방안을 제시한 문서였습니다. 봉사십조의 내용을 살펴보면 최충헌의 정치적 식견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는 부패한 관리들을 엄격하게 처벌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당시 고려의 관료들은 부정부패가 심각했고 백성들에게 과도한 세금을 거두어 사복을 채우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최충헌은 이러한 관리들을 색출하여 처벌하고 청렴한 관리들을 등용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과도한 세금과 부역을 줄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무신정변 이후 계속된 혼란과 전쟁으로 백성들의 부담이 급증했고 많은 농민들이 토지를 버리고 유랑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최충헌은 백성들의 부담을 줄여 농업 생산을 안정시켜야 국가의 기반이 튼튼해진다고 보았습니다. 불교 사원의 폐단을 시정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는 흥미로운 부분인데 최충헌 자신이 독실한 불교 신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사원들의 문제점을 냉정하게 지적했던 것입니다. 당시 많은 사찰들이 과도한 토지를 소유하고 있었고 승려들 중 일부는 사치스러운 생활을 하거나 세속적인 권력에 개입하고 있었습니다. 최충헌은 이러한 폐단을 개선하여 불교 본연의 정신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공정한 인사 제도를 확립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능력과 덕망이 있는 사람을 등용하고 연줄이나 뇌물로 관직을 얻는 관행을 근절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외에도 봉사십조는 국방 강화, 교육진흥, 법질서 확립 등 다양한 개혁 과제를 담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러한 개혁안이 모두 실행되지는 않았지만 최충헌이 단순한 무신 독재자가 아니라 국가 경영에 대한 나름의 비전을 가진 인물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최충헌은 실제로 일부 개혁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그는 부패한 관리들을 처벌했고 과도한 세금을 줄이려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또한 학문을 장려하고 유능한 문신들을 등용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혼란했던 고려 사회에 어느 정도 안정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1198년 최충헌 집권 2년차에 매우 중대한 사건이 발생할 뻔했습니다. 바로 만적의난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비록 실행되기 전에 진압되었지만 당시 고려 사회의 깊은 모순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만적은 공주명학소라는 곳에 소속된 노비였습니다. 명학소는 국가에서 운영하는 공장으로 종이나 도자기 같은 물품을 생산하는 곳이었고 많은 노비들이 그곳에서 강제 노역에 종사하고 있었습니다. 만적은 이곳의 노비들 사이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만적이 반란을 계획하게 된 배경에는 당시의 사회적 맥락이 있었습니다. 1170년 무신정변으로 신분이 낮았던 무신들이 권력을 잡았고 심지어 노비 출신인 이의민까지 최고 권력자가 되었습니다. 이는 고정되어 있다고 여겨졌던 신분 질서가 무너질 수 있다는 희망을 하층민들에게 심어주었습니다. 만적은 동료 노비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장군과 재상이 어찌 씨가 따로 있겠는가. 때가 되면 누구나 될 수 있는 것이다. 이는 매우 급진적인 사상이었습니다. 신분제가 철저했던 고려 사회에서 노비가 감히 신분 해방을 외쳤던 것입니다. 만적은 봉기 계획을 치밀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는 명학소의 노비들뿐만 아니라 인근 지역의 노비들과도 접촉하며 세력을 규합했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단순히 도망치거나 개인적인 자유를 얻는 것이 아니라 노비 문서를 모두 불태워버리고 신분 해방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일부 기록에 따르면 개경까지 진격하여 권력을 장악하려는 야심찬 계획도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거사 직전 내부 고발자가 나타나면서 모든 계획이 발각되고 말았습니다. 한 노비가 관가에 밀고한 것입니다. 최충헌은 즉각 군대를 파견하여 만적과 주모자들을 체포했습니다. 최충헌의 대응은 신속하고 잔인했습니다. 만적과 핵심 모의자들은 모두 처형되었고 관련자들도 엄격하게 처벌받았습니다. 최충헌은 이 사건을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였는데 만약 노비 반란이 성공한다면 고려의 전체 사회 체제가 흔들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적의난은 실패로 끝났지만 이는 매우 중요한 역사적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한국사 최초의 노비 해방운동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억압받는 계층의 저항 정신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또한 최충헌이 비록 일부 개혁적인 면모를 보였지만 근본적인 사회 체제의 변화는 절대 용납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최충헌은 독실한 불교 신자였습니다. 그는 권력을 장악한 후에도 여러 사찰을 후원하고 불교 진흥에 힘썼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신앙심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당시 불교는 고려 사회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종교이자 이데올로기였고 불교계의 지지를 얻는 것은 정치적으로도 매우 중요했습니다. 최충헌이 특히 큰 관심을 보인 사찰은 순천의 송광사였습니다. 송광사는 당시 고려 불교의 중심지 중 하나였고 보조국사 지눌이라는 고승이 주석하고 있었습니다. 지눌은 당대 최고의 승려로 선종과 교종을 통합하려는 조계종 운동을 이끌고 있었습니다. 최충헌은 송광사를 대대적으로 중창했고 많은 재산을 시주했습니다. 그는 지눌과 자주 만나 불교 교리에 대해 논의했으며 지눌로부터 정신적 영향을 받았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정치적 계산도 있었겠지만 최충헌이 진정으로 불교를 믿었던 것도 사실인 것으로 보입니다. 최충헌은 또한 문신들과의 교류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무신 출신이었지만 그는 학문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었고 유능한 문신들을 자신의 휘하에 두려고 노력했습니다. 이진, 최선 등의 문신들이 최충헌의 참모 역할을 했으며 교정도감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이러한 최충헌의 행보는 매우 전략적이었습니다. 그는 무력만으로는 장기적인 통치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불교계와 문신 관료들의 협력을 얻어 자신의 권력 기반을 다각화하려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무신 독재자였던 이전 권력자들과 최충헌의 차이점이었습니다. 최충헌이 집권하던 시기, 고려는 대외적으로도 여러 문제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당시 중국 대륙은 금나라가 지배하고 있었고 북방에서는 몽골족이 점점 세력을 키워가고 있었습니다. 1216년 최충헌 집권 말기에 중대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거란족의 잔존 세력이 금나라의 압박을 피해 고려 영토로 침입한 것입니다. 이들은 거란의 부흥을 꿈꾸며 이동하던 중이었는데 수만 명에 달하는 대규모 무리였습니다. 거란족은 고려의 북부 지역을 유린하며 남하했고 심지어 개경 근처까지 접근했습니다.
이는 고려의 심각한 위기였습니다. 최충헌은 즉각 군대를 동원하여 대응했습니다. 고려군은 여러 차례 전투를 벌였지만 거란족을 완전히 격퇴하는 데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최충헌은 군사작전을 지휘하면서도 외교적 해결책도 모색했습니다. 결국 고려군은 1219년 강동성 전투에서 결정적인 승리를 거두었고 거란족을 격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최충헌은 이 승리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는 거란족과의 전쟁이 막바지에 이르던 1219년 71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최충헌은 자신이 죽기 전에 이미 권력 승계를 철저히 준비해두었습니다. 그의 아들 최우는 어려서부터 아버지에게 훈련을 받으며 성장했고 권력의 실무를 익혔습니다. 최충헌은 최우를 중요한 직책에 임명하여 경험을 쌓게 했습니다. 최우는 교정도감의 업무에 참여했고 도방의 운영에도 관여했습니다. 최충헌은 살아있는 동안 최우가 자연스럽게 권력을 이어받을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이러한 준비 덕분에 최충헌이 죽은 후 최우는 별다른 저항 없이 권력을 승계할 수 있었습니다. 최우는 아버지보다 더 오랜 기간 권력을 유지했고 심지어 아버지보다 더 강력한 통치를 펼쳤습니다. 최우는 1249년까지 무려 30년간 집권했으며 몽골의 침입이라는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도 권력을 유지했습니다. 최우 이후에는 그의 아들 최항이, 최항 이후에는 최의가 권력을 이어받았습니다. 최씨 정권은 4대에 걸쳐 약 60년간 지속되었고 1258년 최의가 유배되면서 마침내 막을 내렸습니다. 최충헌을 어떻게 평가해야 할까요? 부정적인 측면에서 보면 그는 명백히 왕권을 찬탈한 권신이었습니다. 그는 4명의 왕을 갈아치우며 왕들을 허수아비로 만들었고 자신의 집에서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가 구축한 무신 독재 체제는 왕조국가의 정상적인 통치 질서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또한 만적의난에서 볼 수 있듯이 그는 근본적인 사회개혁에는 관심이 없었고 기존의 신분 질서를 철저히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최충헌이 집권했을 당시 고려는 극심한 혼란 상태였습니다. 무신정변 이후 30년 가까이 권력자들이 계속 바뀌며 피해 숙청이 반복되었고 백성들은 혼란과 고통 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최충헌은 이러한 혼란을 종식시키고 비교적 안정적인 통치 체제를 구축했습니다. 또한 그는 단순한 무인이 아니라 국가 경영에 대한 비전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봉사십조를 통해 개혁을 시도했고 부패한 관리들을 처벌하며 민생 안정에 노력했습니다. 불교와 학문을 장려했고 유능한 인재들을 등용하려 했습니다. 최충헌의 가장 큰 업적은 권력의 제도화였습니다.
이전의 무신 권력자들이 개인의 무력과 폭력에 의존했다면 최충헌은 교정도감과 도방이라는 조직을 통해 권력을 체계화했습니다. 이러한 제도화 덕분에 최씨 정권은 60년이나 지속될 수 있었고 몽골의 침입이라는 국가적 위기 속에서도 고려를 이끌 수 있었습니다. 역사학자들 사이에서도 최충헌에 대한 평가는 엇갈립니다. 일부는 그를 왕권을 농락한 권신으로 비판하지만 다른 이들은 혼란기에 질서를 확립한 강력한 지도자로 평가하기도 합니다. 1219년 최충헌은 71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는 23년간 고려를 실질적으로 지배했으며 죽는 순간까지 권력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의 장례는 국가적 행사처럼 성대하게 치러졌고 왕이 직접 조문을 했습니다. 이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명목상 최고 권력자인 왕이 실질적 권력자였던 신하의 죽음을 애도하는 모습은 당시 고려의 권력 구조가 얼마나 전도되어 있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최충헌이 죽은 뒤에도 그가 만든 체제는 그대로 이어졌습니다. 아들 최우가 권력을 이어받았고 교정도감과 도방은 그대로 유지되었습니다. 왕은 여전히 허수아비였고 최씨 가문이 고려를 지배했습니다. 최충헌의 유산은 복잡하고 양면적입니다. 그는 왕을 섬기는 충신이 아니라 왕을 조종한 권력자였습니다. 그는 형식적으로는 왕조 체제를 유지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자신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독재 체제를 구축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혼란한 시대의 질서를 확립했고 나름의 개혁을 시도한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최충헌의 이야기는 권력이란 무엇인가, 정통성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왕이 있어도 실권이 없다면 그는 진정한 왕인가? 왕이 아니면서 모든 것을 결정한다면 그는 사실상의 왕인가? 이러한 질문들은 최충헌의 시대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여러분은 최충헌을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혼란한 시대의 질서를 잡은 강력한 지도자였을까요? 아니면 왕권을 농락한 독재자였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다음에는 어떤 인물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요? 궁금한 역사 속 인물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한국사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가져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